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여러분 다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보시는 대로 저희 애들은 지금 에어컨이랑 선풍기를 아무리 틀어줘도 더운가 봐요 요새. 그래서 저희 집산에도 슬슬 여름나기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제가 이번에 준비해본 여름나기 물건은 바로 이 풍선입니다. 이 풍선을 통해서 저희 애들에게 대왕 얼음을 만들어 줄까 싶거든요. 우리 특히 밤토리가 더위를 많이 타요. 밤톨 뭐하니? <laughs> 그래서 이제 애들한테 좀 시원한 얼음도 주고 시원한 얼음에 이제 간식을 또 올려주면은 좀 특별한 별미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러면 저희는 이제 준비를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잠깐만. 엔지 다시. 자, 앞에 건 잊어주세요. 다시 할게요. 난 풍선이 제일 무서운 게 터질까봐 겁나. 됐어, 됐어. 으이, 잠깐만. <laughs> 묶어줘, 묶어줘. <laughs> 아, 이게 또, 축축해. 아. 자, 이렇게 한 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한 두 개 정도 만들 거거든요. 또 준비해 올게요. 자, 이거 봐, 이거 봐. 와, 보이십니까 여러분? 슬라임 얼음이 하나 완성이 됐어요. 슬라임 같이 생긴. 눈으로만 봐도 이 엄청난 차가움이 느껴지죠? 이제 이거를 잘라주면 되겠지. 자, 뾰족한 걸 이용해서. 오, 잠깐 무섭다. 오, 됐어, 됐어. 내가 생각한 비주얼이 아닌데. 원래는 떼기가 이리 어려운가요? 너희 더워서 아빠가 준비해봤어. 대왕 얼음. 자, 그냥 먹으면 또 재미없겠지. 아빠가 냠냠이를 또 준비했지요. 자, 보름이, 반달이 시원하게. 자, 여기 뿌려줄게. 냉동 추루다, 냉동 추루. 보름이가 다 먹는다, 반달이. 너무 차가워서 안 먹는 건가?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보름이는 잘 먹는데. 반달이는 자, 얼음 안 먹을 거야?
보름이 다 먹는다. 추루 다 먹는다, 이가. 반달아, 이거 먹어 좋은데. 냉동 추루해. 자, 손에 찍어. 여기. 시원하지, 시원하지, 시원하지. 더운 여름에는 이렇게 얼음 차가운 것도 좀 먹어야 원기 회복도 되고 그런 게. 자, 이제 우리 냐옹이들도 이렇게 지금 시원하게 먹었으니까 강아지들도 줘봐야겠죠? 우리 똥강아지들도 지금 난리가 났어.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강아지 것도 좀 줘볼게요. 반달이 어디가? 안 먹을게요? 저기야, 줄거 준비해줬더니. 보름이 먹어, 다 먹어야 돼요. <laughs> 너무 잘 먹는데? 아이고 시원해라. 자, 아이고 시원해. 특별히 그냥 먹는 것보다 이렇게 먹으니까 더 좋지. 응? 밤톨이다, 밤톨이다. <laughs> 이렇게 먹지 말고. 응? 이렇게 먹지 말고. 아, 그래. 다 했다, 뭐, 다 했다, 뭐. 아이고, 맛있어요. 맞아, 너무 잘 먹는데. 밤톨이, 얘 먹는 거 먹으니까 어때, 이거? 이라, 이라, 이라. 야, 그냥 지금. 보름이는 이거 다 먹었어? 저기 다 있지 않아, 아직? 응? 우리 밤톨이. 아이고, 시원해라, 맞지? 더 줘? 이거 왜 여기 남았네. 아이고, 어르신 왔어요. 응? 어르신도 왔어. 어르신 이거 차가운 거 먹어, 차가운 거. 응? 줄게, 줄게, 줄게. <laughs> 정신을 못 차려. 이리 자. 아이고, 시원하다. 응? 아이고, 시원하다. 이게 진정한, 이게 휴가지 뭐. 차가운 거에다가 완전 맞지. 보름이는 왜 자꾸 여기 있는 거야? <laughs> 보름아, 니 얼음 저 위에 있잖아요. 보름? 보름? <laughs> 이것 때문에 맞지, 지금? 이것 때문에. 추루 때문에 맞지? 그러니까. 자, 어이. 나는 물어, 많이 물어, 많이 물어. 많이 물어, 많이 물어, 많이 물어. 네, 저희 이렇게 대왕 얼음을 만들어서 저희 애들한테 한번 줘봤는데, 그래도 이게 애들이 시원하게 잘 먹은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꼭 동물용이 아니라 사람용으로 이렇게 만들어도 될 것 같거든요. 새별 이제 먹어. 응? 여러분들도 덥다고만 너무 처져 있지 말고 시원한 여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돌아올게요. 안녕. 보름이 인사. <laughs> 밤톨이 얼음 먹어야지, 얼음.